이렇게 총으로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놀라는 모션으로 상대한테 내가 바로 상대를 어택할 의사가 없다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항상 했을 때는 총구 안쪽으로는 들어가지 말고 캐치, 내가 지금 해야 될 동작에 맞는 쪽으로 밸런스를 이동시키면서, 그렇다고 또 너무 많이 이동하면 상대가 2차 행위를 하게 될 테니까 놀라는 표정과 몸짓으로 피하는 동작, 그리고 캐치가 들어갔을 때에도 적당히 들어가서 이 사람 중심이 안 흔들리면, 그렇지. 안 흔들리면 이렇게 2차 행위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캐치를 놀란 상태에서 캐치를 할 때는 항상 과감하게 들어가서 중심을 깨버려야 돼요. 그러면 펀치를 빵 때려주고, 그래서 이 사람이 밸런스를 잡지 못하는 그 찰나에 총구 남은 부분, 뒷부분을 아래에서 감싸 잡고 그대로 내 쪽으로 끌어당기려고 하지 말고 아래쪽으로 떨구면서 끌어당겨요. 탁 떨구면서 빠지는 게 확실하게 훅 떨궈져서 빠지고 난 다음에 총구를 잡고 역시 뒤로 이동하면서 바로 사격 자세를 취할 수 있게끔 하고 저들고 가져가고, 자, 잡아봐. 여기서 돌리고 때렸지, 꽉 잡아. 꽉 잡았을 때 걸려있지 이렇게. 그러니까 떨구는 거야. 알겠어? 어. 때려놓고 중심 뺏은 다음에 얘를 당기는데 떨구면서 당기는 거지. 그래야 쑥 빠지지. 그렇다고 또 캐치한 다음에 떨구는 거에만 너무 집중해서 돌리는 힘이 또 약하니까 아니지, 꽉 잡아. 응. 안 떨어지는 거지. 나한테 당기는 것과 떨구는 게 섞여 있어야 돼. 그래서 당기면서 떨궈야 바로 캐치가 들어가요. 오케이? 네. 그렇지. 이렇게 돼야지.